때로는 우리가 잠시 좀 멈춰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법정보다 더 공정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눈물 흘릴 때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승리는요, 이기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겨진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게 복음이 주는 진짜 자유거든요. 바울이 말합니다. 차라리 속아라, 차라리 손해보아라. 이것은 비굴하게 살아라는 말이 아니라 복음적 승리를 너희 안에서 지켜라. 복음적 승리가 뭡니까? 내가 이기지 못해도 하나님만을 붙드는 겁니다. 관계 속에서 언성이 오가고 여러 가지 네가 맞나 내가 맞냐 말이 오가 가더라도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내가 말하는 이 말 한마디가 주님의 마음에 닮았는가를 스스로 묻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싸움이 우리의 사이에서 떠나서 하나님 앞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기는 것은 내 논리가 아니라 무너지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것이 차라리 속아라, 차라리 손해보라라는 진짜 의미인 것이죠.